마태복음 10장 11장. 사명과 제자의 길. 1. 12 제자를 부르시고 파송하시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모든 연약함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합니다. 베드로라고 불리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열심 당원 시몬과 예수를 팔아넘긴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께서 이 12 제자를 보내시며 명령하셨습니다. 이방인의 길로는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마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가서 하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고 죽은 사람들을 살리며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하고 마귀들을 쫓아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여행을 위해 금이나 은이나 동전을 허리띠에 준비하지 말고 여행 가방도 두 벌의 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가지지 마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얻는 것은 마땅하기 때문이다. 어떤 마을이나 도시로 들어가든지 그곳에서 합당한 사람을 찾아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라. 집에 들어갈 때는 평안을 빌어주라. 만일 그 집이 합당하면 너희의 평안이 그 집 위에 머물게 하고 합당하지 않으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되돌아오게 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고 너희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 집이나 도시를 떠날 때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도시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경고와 위로. 보아라, 내가 너희를 이리 떼 가운데 양처럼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왕들 앞에 끌려가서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은 그때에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음에 넘겨줄 것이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할 것이다. 너희는 나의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도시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도시로 피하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도시들을 다 돌기 전에 인자가 올 것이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않고 종이 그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주인 같으면 충분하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고 불렀는데 하물며 그 집 식구들이야 얼마나 더 심하게 부르겠느냐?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감추어진 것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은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내가 어둠 속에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빛 가운데서 말하고 너희 귀에 속삭이는 것을 지붕 위에서 선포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영혼과 몸을 모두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동전 한 닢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그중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심지어 너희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어놓으셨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훨씬 귀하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그 어머니와 며느리가 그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는 것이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일 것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그것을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그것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예언자의 이름으로 예언자를 영접하는 사람은 예언자가 받을 상을 받을 것이요, 의로운 사람의 이름으로 의로운 사람을 영접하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받을 상을 받을 것이다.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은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결코 자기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3. 세례자 요한의 의문과 예수님의 증언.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마치시고 그들의 도시들에서 가르치고 선포하시기 위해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옥에 갇혀있던 요한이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듣고 그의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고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그리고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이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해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더냐? 아니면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더냐? 보아라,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다. 그러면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예언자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성경에 보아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예비할 것이다 라고 기록된 바로 그 사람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이 일어난 적이 없다. 그러나 하늘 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자라도 그보다 더 크다. 세례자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 나라는 힘있게 전진하고 있으며 힘쓰는 자들이 그것을 붙잡고 있다. 모든 예언자와 율법은 요한까지 예언하였다. 너희가 기꺼이 받아들인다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가 바로 이 요한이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내가 이 세대를 무엇에 비교할까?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너희를 위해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니 사람들이 그는 마귀 들렸다고 말한다. 인자가 와서 먹고 마시니 보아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구나 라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는 것이 증명된다. 4. 회개하지 않는 도시들을 책망하시다. 그때 예수께서 자신이 많은 기적을 행했던 도시들이 회개하지 않은 일 때문에 그들을 꾸짖기 시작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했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가파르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너는 지옥에까지 낮아질 것이다. 너에게 행한 기적들을 소돔에서 행했더라면 그 도시는 오늘날까지 남아있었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5. 아버지의 뜻과 참된 안식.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이것들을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 보이신 것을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예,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그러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내 아버지께로부터 나에게 맡겨졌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사람이 없고 아들과 아들이 계시해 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나에게 오십시오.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십시오. 그러면 너희 영혼이 안식을 얻을 것이다. 나의 멍에는 쉽고 나의 짐은 가볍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12장. 예수님의 권위와 논쟁. 1. 안식일의 참된 의미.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걸어가고 계셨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 밀 이삭을 잘라 먹기 시작했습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예수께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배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성경에서 읽어보지 못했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제사장 외에는 자신이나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않았느냐? 또 안식일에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안식일을 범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어보지 못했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위대한 분이 여기에 계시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신 말씀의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았을 것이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그들의 회당으로 가셨습니다. 마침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할 구실을 찾기 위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그것이 구덩이에 빠진다면 그 양을 붙잡아 끌어내지 않을 사람이 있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옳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손을 내밀자 그 손이 다른 손처럼 회복되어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나가서 예수를 어떻게 죽일지 의논했습니다. 이 하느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들의 계략을 아시고 그곳을 떠나셨습니다. 많은 무리가 그분을 따랐는데 그분은 그들 모두를 고쳐주시고 자신을 드러내지 말라고 엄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보아라. 내가 택한 내 종, 내가 사랑하고 내 마음이 기뻐하는 이다. 내가 내 영을 그 위에 둘 것이니 그가 이방인들에게 공의를 선포할 것이다. 그는 다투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으며 아무도 거리에서 그의 목소리를 듣지 못할 것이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을 것이며 마침내 공의가 승리할 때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신뢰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성취하려 함이었습니다. 3. 바알세불 논쟁과 성령 훼방. 그때 사람들이 마귀 들려 눈멀고 말 못하는 사람 한 명을 예수께 데려왔는데 예수께서 그를 고쳐주시자 그가 말도 하고 보게 되었습니다. 무리가 모두 놀라 이분이 다윗의 자손이 아니신가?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저자가 마귀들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마귀를 쫓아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멸망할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도시나 집마다 서지 못할 것이다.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낸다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마귀를 쫓아낸다면 너희의 자녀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영을 힘입어 마귀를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이미 임한 것이다. 먼저 힘센 사람을 묶어두지 않고서 어떻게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그 재산을 약탈할 수 있겠느냐? 묶은 후에야 그 집을 약탈할 수 있을 것이다. 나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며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흩어지게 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모든 죄와 모독은 용서받을 수 있으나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인자를 거슬러 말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것이나 성령을 거슬러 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오는 세상에서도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나무도 좋고 그 열매도 좋다고 하든지 나무도 나쁘고 그 열매도 나쁘다고 하라. 나무는 그 열매로 알려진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다. 선한 사람은 그 마음에 쌓은 선한 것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마음에 쌓은 악한 것에서 악한 것을 낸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이 말하는 모든 쓸데없는 말에 대해 심판날에 해명해야 할 것이다. 너희 말로 인하여 의롭다 함을 받거나 너희 말로 인하여 정죄함을 받을 것이다. 4. 요나의 표적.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 몇 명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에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예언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아무 표적도 보이지 않을 것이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 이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위대한 이가 여기에 계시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 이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녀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솔로몬보다 더 위대한 이가 여기에 계시다. 5. 더러운 영과 예수님의 가족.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가면 쉴 곳을 찾아 물 없는 곳으로 돌아다니지만 찾지 못한다. 그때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하고 돌아와 보니 그 집이 비어있고 깨끗하게 청소되고 정돈되어 있다. 그러면 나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다른 7 영을 데리고 들어가 거기 거주한다. 그리하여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게 된다. 이 악한 세대도 그렇게 될 것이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고 계실 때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서서 그분께 말씀하기를 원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께 보십시오. 당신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서서 당신께 말하려고 합니다라고 아뢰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한 사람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누가 내 형제들이냐? 그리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